안녕하세요. 미국발 최신 뉴스를 영어 및 한국어 해석을 달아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글로벌 뉴스 및 영어 인사이트 브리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 일간 밤에 있었던 정세, 경제, 기술, 그리고 우리 삶의 태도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 미국 무역 프레임워크에 대한 내용인데요. The joint statement came after U S President Donald Trump announced his plan to reduce import tariffs on the South Asian country six months after imposing steep taxes. 이번 공동 성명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남아시아 국가인 인도에 고율 관세를 부과한 지 육 개월 만에 수입 관세를 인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뒤에 나왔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미국의 공급망 재편 전략이 중국에서 인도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신호입니다. 당근과 채찍 전략을 통해 인도의 러시아 의존도를 낮추려는 미국의 외교적 계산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일본의 새로운 총리 다카이치 사나에에 대한 내용입니다. This charismatic combination, along with an image that is both tough and playful, has made Sanae Takaichi very popular, allowing her to take the country in the direction of her hawkish mentor. 강인하면서도 장난기 넘치는 이미지와 결합된 이런 카리스마 넘치는 조합은 다카이치 사나에를 매우 인기 있게 만들었으며 그녀가 멘토의 매파적 성향으로 국가를 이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일본 최초의 여성 총리이자 강경 보수 성향인 그녀의 부상은 동북아 정세의 새로운 긴장과 변화를 예고합니다. 일일일을 외치는 그녀의 리더십이 일본의 경제와 안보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데드라인 소식입니다. The Americans are proposing the parties end the war by the beginning of this summer and will probably put pressure on the parties precisely according to this schedule. 미국은 양측이 올여름 초까지 전쟁을 끝낼 것을 제안하고 있으며 아마도 이 일정에 맞춰 양측에 압력을 가할 것입니다. 이는 전쟁의 장기화에 따른 피로감이 서방 세계에 누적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유월 데드라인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향후 지원 여부와 직결된 미국의 강력한 최후 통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트럼프의 평화위원회에 대한 소식입니다. The board was originally pitched as a limited body tasked with overseeing the reconstruction of the Gaza Strip, but its mission has since expanded to tackle conflicts the world over. 이 위원회는 원래 가자지구의 재건을 감독하는 제한된 기구로 제안되었으나 이후 그 임무가 전 세계의 분쟁을 해결하는 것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는 국제기구, 즉 유엔 등을 우회하여 미국 주도의 새로운 질서를 만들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가자지구 재건에서 시작해 전 세계 분쟁 개입으로 확장된 미션은 미국의 직접적인 영향력 행사를 예고합니다. 다음은 쿠바의 에너지 위기와 봉쇄에 관한 내용입니다. Diaz-Canel said there was a psychological war against Cuba, as he described a recent threat by U S President Donald Trump to impose tariffs on any country that sells oil to Cuba as an energy blockade.
디아스 카넬 쿠바 대통령은 쿠바에 석유를 판매하는 모든 국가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위협을 에너지 봉쇄라고 묘사하며 이것이 쿠바에 대한 심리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인도적 지원과 경제적 제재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보여줍니다. 에너지를 무기화하는 현대 외교전의 단면을 보여주며 쿠바 내부의 위기감이 최고조에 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오조 달러 클럽을 달성했다는 소식입니다. Insatiable demand from global companies for its A I chips has cemented its dominance with an eighty-one percent market share, propelling the explosive growth of Nvidia's stock. 에이아이 칩에 대한 글로벌 기업들의 만족할 줄 모르는 수요는 시장 점유율 팔십일 퍼센트라는 지배력을 공고히 했으며 이는 엔비디아 주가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인프라가 현대 산업의 석유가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엔비디아는 단순한 반도체 기업을 넘어 자율주행과 양자 컴퓨팅 등 미래 테크의 중추신경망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피 육천 포인트 목표에 대한 내용입니다. The only way we can create additional liquidity is by either having more local market participants invest in the local market through productive finance or finding ways to attract capital from foreign investors. 코스피 육천이라는 과감한 목표는 한국 증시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십사 시간 거래와 좀비 기업 퇴출은 글로벌 standard에 맞추려는 필수적인 체질 개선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건설 중단, 즉 모라토리엄에 대한 소식입니다. As tech companies plan to spend ever-increasing amounts of money to build A I infrastructure, both Democrats and Republicans have expressed concerns about the impact those data centers might have on surrounding communities. 기술 기업들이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을 계획인 가운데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 데이터 센터가 지역 사회에 미칠 영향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발전에 숨겨진 비용인 전력 소모 문제가 현실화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기술 발전 속도와 환경 및 에너지 수급 사이의 딜레마가 정책적 규제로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다음은 씨아이에이 감시 활동 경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Wyden has publicly hinted at wrongdoing or illegality within the federal government, sometimes referred to as the Wyden Siren, signaling deep concerns about secret interpretations of the law. 와이든 상원의원은 연방 정부 내의 부정행위나 위법성을 공개적으로 암시해왔는데 이는 종종 와이든 사이렌이라 불리며 법에 대한 비밀스러운 해석에 깊은 우려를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는 국가 안보와 개인 프라이버시 사이의 영원한 줄다리기를 보여줍니다. 알 권리가 있는 의원의 경고는 정부의 감시 권력이 통제 범위를 벗어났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영장 없는 체포 금지 판결 소식입니다. Due process calls for those who have great power to exercise great restraint. That is the bedrock of a democratic republic founded on this great constitution.
적법 절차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자들에게 큰 자제력을 발휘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것이 위대한 헌법 위에 세워진 민주공화국의 토대입니다. 이는 공권력의 효율성보다 시민의 기본권이 우선한다는 사법부의 판단입니다. 이민 정책이 강경해지는 시류 속에서도 헌법적 가치를 지키려는 사법적 제동장치가 작동했음을 보여줍니다. 앱스타인 스캔들과 유럽 정계에 대한 소식입니다. Apart from the former Prince Andrew, none of them faces claims of sexual wrongdoing. They have been toppled for maintaining friendly relationships with Epstein after he became a convicted sex offender. 앤드류 왕자를 제외하고는 누구도 성범죄 혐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앱스타인이 성범죄 유죄 판결을 받은 후에도 그와 친분 관계를 유지했다는 이유로 실각했습니다. 이는 대중이 엘리트층에게 법적 책임을 넘어선 고도의 도덕적 책임을 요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누구를 아느냐가 권력이 되던 시대에서 이제는 그것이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슈퍼볼이 스포츠인가 아니면 사치품인가에 대한 흥미로운 논의입니다. For the regular fan, the Super Bowl can be a once-in-a-lifetime opportunity that's less about the game and more about the experience, functioning more like a luxury good. 일반 팬들에게 슈퍼볼은 경기 자체보다는 경험에 더 중점을 둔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한 기회이며 마치 사치품처럼 기능합니다. 슈퍼볼 티켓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니라 신분 과시용 상품이 되었습니다. 공급은 고정되어 있는데 수요가 폭발할 때 가격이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경제학의 교과서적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mindset, 끝까지 원하는 힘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The difference between success and failure is not ability, but the time spent not giving up. Only those who want it until the very end will eventually obtain it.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견딘 시간입니다. 끝까지 원하는 사람이 결국 그것을 얻습니다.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속하는 힘입니다. 오늘 뉴스를 통해 본 세상의 격변 속에서도 결국 자신의 중심을 잡고 끝까지 나아가는 개인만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으로 글로벌 인사이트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뉴스, 오늘의 단어, 매일 십 분 투자로 당신의 영어 실력과 insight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